자, 거기 사십팔 번 한번 보지. 사십팔 번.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시오 그랬는데 다음 우리말을 아, 자 보자. 자, 아이비오는 내가 테니스를 함께 칠 수 있는 친구다. 어, 친구다. 친구인데 어떤 친구? 테니스를 함께 칠 수 있는. 그러면 뭐야? Whom I play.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는 조동사 can이지. Play tennis. 근데 누구누구와 함께 with 어, 바로 그 친구다. 원래는 with a friend. 친구, 그 친구와 함께. 원래 문장은 이건데, 원래 문장은 이건데, 이 the friend, the friend를 뭘로 빼본 거야? 선행사로 뺀 거지. 내가 함께 어, 테니스를 칠 수 있는 친구다. 선행사로 지금 빠져나가 있는 거야. 누구누구와 함께 하니까 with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이 with는 품사가 전치사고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거야. 그러니까 선행사가 the friend니까 사람이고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om 대신 뭐도 되고 who, who 대신 뭐도 되고 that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 여기 이 관계대명사 이 앞에 뭐 with 전치사를 이렇게 옮겨도 되고. 이해가니? 메모하세요. 됐어? 자, 메모가 다 됐으면 다음 페이지 한번 봐보도록 하지. 다음 페이지. 자, 사십구 번 한번 보지. 사십구 번. 사십구 번 보면 어, 위, 어, 윗글 밑줄 친, 윗글 밑줄 친 which와 which와 용법이 같은 거 그랬는데 같은 거. Which made him see things in muddy red and yellow tones. 자, 이건 뭐냐? 이게 동사네. 이게 동사.
이게 일반 동사인데 일반 동사가 의문문 만들려면 앞에 뭐 있어야 돼? do, does, did가 있어야 되는데 왜 do, does, did가 없냐? 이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야. 어느 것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이때 이 made는 무슨 동사야? 사역 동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쓴 거야? 동사 원형 온 거야. to 부정사 쓰면 안 된다 그 말이야. 어느 것이 그가 see 사물을 보도록 만드는가? 어디에서? 진흙탕이라든지 빨갛고 노란 어떤 어, 그런 톤 속에서. 이해갔어? 사물을 바라보도록 만드는가 그 말이지. 이 which는 뭐야? 의문사네. 의문사를 골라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의문사를 골라보세요. 의문사는 해석이 어떻게 돼? 어느 것이 선택 의문문이야. 근데 의문사는 해석을 저런 식으로 하지만 관계 대명사는 which를 해석해야 하네. 해석하지 않는 거야. 보면 My girlfriend walked all day. 내 여자친구는 하루 온종일 걸었습니다. comma which, comma which. 자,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어? 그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야, 근데 봐봐봐. 이 comma which인데 이 which의 선행사가 뭐냐? 앞문장 전체야. 앞문장 전체를 받은 거야. 하루 종일 걷는 것은 그녀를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이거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이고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지. made가 동사니까. 알았어? 이 번 보자. I had too much work to do which made me very tired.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너무나 많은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야 할 너무나 많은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made 만들다, 목적어 목적격보, 나를 지치게 만든다. 그거 그것이 뭐냐? comma which. 이것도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해야 할 너무나 많은 일을 가지고 있는 거. 이게 선행사네. 선행사를 which로 받았다 그 말이야. 그 다음 Luke met his old friend which reminded him of his childhood. 루크는 그의 오랜 친구를 만났습니다. 자, comma which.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remind A of B. 이건 뭐냐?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해갔어? 그래서 그 오랜 친구를 만난 것은 상기시켰습니다. 그에게 어린 시절을 상기시켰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이, 이 문제의 출제 저자는 선행사를 앞문장 전체라고 판단했는데 선생님은 선생님은 판단했을 때 앞문장이 선행사가 이거 같아. 만약에 이거라면 which가 아니라 뭘 써야 돼? Who지. 루크는 그의 오랜 친구를 만났고 그의 오랜 친구는 그에게 어린 시절을 상기시켜 줬습니다. 선생님은 후자 쪽이 내 생각이야. 근데 이 문제 만든 사람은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라고 판단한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니? 그래서 이 사람은 which가 맞다고 생각하지만 선생님은 who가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근데 which가 꼭 틀린 거냐? 어거지로 하자면 꼭 틀린 건 아니지만 이해가니 뭔 말인지? 그 다음에 어찌됐건 이건 관계대명사야. Who가 됐건 which가 됐건 계속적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그 다음 사 번에 보면 Most students were late for school, which made their H R teacher upset. 대부분의 학생들이 be late for 어디 어디에 늦다, 지각하다지. 학교에 늦었습니다. Comma which. 자, comma which 어, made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homeroom teacher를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다. 화나게 만든 게 뭐냐? 학생 전체가 대부분이 지각한 거. 그래서 컴마 which인데 선행사는 뭐냐? 앞문장 전체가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이해갔어? 그 다음 오 번 between two sentence. 자, between 두 문장 사이에 which one 어느 문장이 was easier for you, for 플러스 목적격 이게 의미상의 주어야. 의미상의 주어. To read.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일, 동사 원형 이. 그래서 이게 주어처럼 해석하고 이걸 동사처럼 해석하는 거야. 너가 읽고 이해하는 것이 어느 문장이 더 쉽냐? 이것은 비교급이고. 그래서 이 오 번이 어느 뭐뭐 이것은 의문. 의문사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의문 형용사지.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야. 메모하세요.
자, 됐니? 음, 오십일 번 한번 보자. 다 메모된 사람 오십 번 건너뛰고 오십일 번 한번 보지. 음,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거 그랬는데 여기 어떤 거 물어본 거냐면 컴마 which를 물어본 거야. 컴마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My dad gave me a book about ancient history. 내 아빠는 gave 주었습니다. 뭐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나에게 책 한 권을 주었습니다. 뭐에 관한 책? 고대 역사에 관한 책을 주었습니다. Comma which I found. 나는 발견했습니다. 뭐 지루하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뭐가? 목적어가. 목적어가 지루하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선행사가 어떤 거냐? 뭐가 지루한 거야? 역사책이야. 역사책. 역사에 관한 책. 역사에 관한 책. 이게 선행사야.
이게 선행사. 역사에 관한 책. 그러면 이게 뭘로 받을 수 있지? it으로 받을 수 있는 거야. it. 그치? 봐봐. 우리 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이 컴마 which는 우리 어떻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자, 컴마 which. 어, 꼭 which가 아니더라도 컴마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걸 보고 우리는 뭐, 뭐라 그러지? 계속적 용법이라 그래. 계속적 용법. 그럴 때 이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이렇게 순접이면 컴마 플러스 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접이면 순접이니까 접속사를 아예 쓰지. 컴마 and 플러스 대명사. 역접이면 컴마 but 플러스 대명사. 자, 이유면 for, 컴마 for 플러스 대명사. 그 다음에 양보면 컴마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though 플러스 대명사 이렇게 쓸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것은 어, 나는 발견했습니다. 어, 그러나 또는 그리고 어떤 게 더 적합한 것 같아? 나는 책 한 권을 어, 받았는데 그리고 나는 발견했습니다. 그게 지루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뭐야? 컴마 and 플러스 그 다음 뭐야? I found it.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이 컴마 which는 뭘로 받은 거냐? 컴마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이렇게 받았다. 이해가냐? 메모하세요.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하니까 당연히 저렇게 받는 거야.
자, 메모 됐어? 자, 메모 다 됐으면, 메모 다 됐으면 오른쪽 그 오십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지. 오십삼 번. 자, 넘어가도 되지. 어, 관계대명사 생략인데, 관계대명사 생략인데, 생략할 수 있는 거. 야, 생략할 수 있다는 소리는 관계대명사의 종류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야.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고 비동사는 한꺼번에 생략 가능해. 그 다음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생략 불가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타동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생략 가능해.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생략 가능해. 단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할 때는 생략 불가야. 기억나지? 자, 일 번 보면 일 번 보면 The movie that I watched is my is very boring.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게 동사네. 주어는 어떤 거야? 그 영화. 그 영화는 무척 지루하다 그 말이야. 그 영화 어떤 영화? 자, 내가 보았던 그 영화. 내가 보았어. 무엇을? 목적어가 없네. 그러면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이게 선행사네. 사물이니까 which 또는 that. 이 which나 that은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이건 어때? 생략 가능하네. 그지? 생략 가능해. 이 번. He's a scientist who a lot of people like. 그는 과학자입니다. 어떤 과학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해? 목적어를. 목적어가 없네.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이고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고 앞에 선행사네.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관계대명사 뭘 써? Who. 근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om 대신 뭣도 되고 who. Who 대신 뭣도 되고 that도 되고. 아, 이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 가능하네. 목적어가 없고 목적어가 없고. 이해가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This is the store in which I bought the toy. 자, 이것이 이게 그 가게입니다. 어떤 가게? In which 내가 내가 샀어. 무엇을? 그 장난감을.
주어 동사 목적어네. 장난감을 어디서 샀어? In the store. 그 가게에서. 이거였단 말이야. 근데 이 the store 이게 선행사로 빠져나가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선행사야. 그지? 근데 선행사로 빠져나가 있는데 선행사로 빠져나가 있는데 이 in 이 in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이거 썼는데 이걸 썼는데 우리 어떻게 in이라는 이 전치사를 어디요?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 가능하다 그 말이야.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할 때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말이야. 이해가냐? 사 번 This is the letter which is written in Spanish. 이것이 그 편지입니다. 어떤 편지? 자, 스페인어로 쓰여진 편지입니다. 선행사가 the letter. 사물이니까 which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관계대명사. 야, 주격관계대명사 단독으로는 생략 못하지만 주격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가 한꺼번에 뒤 물론 이 ing나 피피가 와야 되고 한꺼번에 이거 생략 가능하네. 그지? 오 번 The man who is standing over there is my brother. 자, 그 남자. 그 남자는 이다. 내 동생이다. 그 말이야. 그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 Over there. 저쪽에서 is standing. 저쪽에 서 있는 그 남자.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관계대명사. 이것은 지금 주격관계대명사야. 주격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말이야. 메모하세요.
메모 다 됐어? 자, 메모 다 됐으면 그 밑에 오십사 번 한번 보지. 오십사 번. 자, 똑같은 생략할 수 있냐 없냐인데 생략할 수 없는 거. 생략할 수 없는 것을 모두 한번 골라보세요. It's important that you exercise regularly. 자, it은 가주어고 that은 뭐냐? 이 that은 진주어야. 이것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가주어 진주어. 이때 이 that은 뭐냐? 접속사야, 접속사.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종속 접속사. 여러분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은 이다. 뭐야? important. 중요합니다. 이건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생략할 수 없어. 그 다음 They realized that all computer didn't work. 자, 주어 일, 동사 일, 주어 이, 동사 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개 와 있으니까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어? that 이하를 깨달았습니다. 모든 컴퓨터가 작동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Realize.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했네. 이것은 주어 역할을 했고. 그래서 이것도 뭐야? 접속사야. 접속사. 이건 뭐라고? 접속사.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거. 전부 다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종속 접속사야. 삼 번 보면 Who's the woman? 자, 그 여자는 누구인가요? 그 말이에요. 그 여자. 어떤 여자? On the chair. 의자 위에 앉아있는 그 여자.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썼고 뒤에 동사 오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o, who 대신 뭣도 되고 that. 이것은 주격관계대명사야. 주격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 다음에 어, 그 사 번 The house that Jason, uh, Jason built had ten rooms. 그 집은 그 집은 가졌습니다. 그 집은 방 열 개의 방을 가졌습니다. 그 집인데 어떤 집이야? 제이슨이 건설한 집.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됐었고 뒤에 목적어가 없네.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that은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이 that은 생략 가능하네. 이해가냐? 이건 생략 가능해. 오 번에 보면 It's a group of sentences that are tied together by a main idea. 자, 어, main idea에 의해서 메인 이건 뭐냐면 이건 뭐냐면 이 that 강조 구문이야. 자, 음, main idea에 의해 묶여지다 그 말이지. 뭐가? 다름 아닌 어, 문장 어떤 한 그룹의 문장들에 의해. 이게 어, 주어고 이 are tied가 동사야. 다름 아닌 어, group of sentence. 이때 강조구문. 이것도 생략할 수 없는 거야. 답 뭐냐 근데? 생략할 수 없는 걸 모두 골라라. 답이 뭐야? 이 번도 생략할 수 없어. 아, 그 어떤 거냐면 삽질할 뻔 봤어. 이 목적절을 이끌어주네. 봐봐봐. 우리가 있잖아. 우리가 명사절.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종속 접속사라는 게 있어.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종속 접속사 뭐 있어? That, if나 whether, 의문사 what 있는데 명사절이라고 했는데 명사절은 이 that절이 주어자리, 보어자리, 목적절 이거란 말이야. 근데 주어절을 이끌 때도 생략 불가하고 보어절을 이끌 때도 생략 불가하지만 목적절을 이끌 때는 이거 생략 가능해. 삽질할 뻔 봤네. 이거 생략 가능해? 그러면 답은 일삼오네. 이해가냐 뭔 말인지? 메모하세요. 야, 왜 형을 거절하는 거야? <clears throat> 메모하세요.